아! <laughs> 날 찍으시는 건가? 뭐야 벌써? 아! 잠깐만! 파플 대구! 안녕하세요. 대구 한바퀴 김민정입니다. 여름이 가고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대구 한 바퀴를 할 때 핫플에서 맛집으로 마무리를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특별하게 순서를 좀 바꿔보려고요. 먹고 시작을 할 겁니다. 오늘 첫 번째 그 맛, 빨간 맛 떡볶이인데요. 떡볶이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신내당시장 안에 있는 맛있는 떡볶이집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가보실까요? 가볼까요? 여기 신내당시장 제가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규모가 좀 큰 것 같고 과일부터 시작을 해서 식당, 반찬, 다양한 품목들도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떡볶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지금 가는 이 떡볶이 맛집도 소문을 많이 들었어요. 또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왔습니다. 원조. 와, 원조 놓칠 수 없지. 안녕하세요. 백종원도 왔다 갔었네. 지금 시간이 보이나? 11시 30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5테이블 있어. 근데 이 시간에 떡볶이를 먹는 사람이 <laughs> 있군요. 여기 메뉴를 보니까 달떡이랑 일반 떡볶이 이렇게 팔고 있거든요. 달떡을 먹어볼 겁니다. 달떡이 이제 떡볶이랑 만두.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안 맵다. 고춧가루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맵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오히려 약간 매콤한 맛보다는 좀 단맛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만두도 한번 먹어볼게요. 만두 안에는 그냥 일반 당면 들어가 있고 만두에 양념이 스며들어 있어서 맛있어요. 그 눅눅한 맛으로 먹는 만두 맛있다. 달고 학생들이 엄청 많이 먹으러 왔을 것 같아요. 계란 더 먹어볼까? 가위바위보. 설마. 아, 진짜 아파. 정신이 번쩍 듭니다.
이렇게 세 개씩 찍어 먹거든요.
이렇게? 우와. 내가 근데 입이 별로 안 커요. 안 들어가.
이게 더 맛있네. 앞으로 3개씩 먹어야겠다. 하나 먹었을 때는 그 맛이 한 번, 3개 먹었을 때는 그 맛이 3배. 너무 맛있어서 콧물이 나온다. 여기가 왜 대구 3대 떡볶이 맛집인지 알 것 같아요. 추천. 아! 맛있는 떡볶이를 먹고 나니까 힘이 납니다, 여러분. 지금 소개하는 이곳은 아마 여러분들 대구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가보셨을 것 같아요. 바로 이월드입니다. 짜잔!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한번 신나게 즐겨봅시다. 와, 진짜 오랜만에 온다. 야, 입구부터가 벌써 설렙니다, 여러분. 와, 83타워 오랜만이다. 제가 여기 이월드를 우방타워랜드 때부터 왔었거든요. 중1 때 소풍으로 우방타워랜드, 현재는 이월드를 왔었고요. 이월드 오면은 빠질 수가 없는 게 있어요. 바로 83타워입니다. 아, 83타워다. 와, 여기 타워 높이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프랑스 파리 에펠탑부터 시작을 해서 쫙. 83타워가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가장 높은 탑이고, 그리고 대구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와, 그거 너무 좋다. 오늘 살짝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정말 맑은 하늘일 때 보시면은 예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전경만 바라볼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문화 공간으로도 잘 꾸며져 있어요. 여기 또 전시실이 있고, 아, 여기서 보니까 여기 이월드 이제 놀이기구를 한눈에 볼 수가 있네. 대구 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곳이 많진 않거든요. 특히 360도 돌면서 대구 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곳이 83타워 말고도 있을까요? 여기는 이제 낮에도 좋지만은 여러분 밤에 와야 더 예뻐요. 도심에 이제 불빛이 딱 들어오면은 이 야경이 그렇게 아름답습니다. 바이킹, 탬버린, 메가스윙도 있고 스카이드롭도 있고. 뭐 타볼까요?
제일 무서운 거.
사실 제가 놀이기구를 정말 못 타요. <laughs> 아, 어떡해. 옛날에 우방타워 랜드 시절에 입장권 Big5, Big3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니까 자유이용권이랑 야간에 이용할 수 있는 야간 이용권 이렇게 있더라고요. 많이 바뀌었네. 우리 이제 첫 번째 놀이기구 물배를 타러 가봅시다. 제가 유일하게 탈 줄 아는 놀이기구가 바로 이 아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제가 또 자신 있게 탈 수 있습니다. 헉! 갑자기 너무 신난다. 이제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여러분. 이게 물배 타면은 이런 거 한번 또 해줘야 되거든. <laughs> 우와. <laughs> 아, 근데 요 정도 높이는 괜찮아. 토하진 않겠지? 어머, 여기 새소리 들린다. 정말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이제 커브를 돌아서, 다 와갑니다, 이제. 나 울지도 몰라. <laughs> 아니, 지금 감독님이 지금 <laughs> 더 긴장을 하고 계시. 갑니다요. 엄마야. <laughs> 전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뭐야, 벌써? 아우, 시원하다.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아, 이 정도는 아주 괜찮아요. 양호한 편. 아, 이게 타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듭니다, 여러분. 우리 또 놀이공원 왔으니까 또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종류 진짜 많네.
전문가.
곰? 안녕하세요. <laughs> 날 찍으시는 건가? <laughs> 누구신지 몰라. 아, 타이완! 외국에서도 이월드 많이 오시네. 이걸 할까? 응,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짠! <laughs> 이 나이에 <laughs> 머리띠를 네, 아이템을 장착을 했고, 자, 이제 두 번째 놀이기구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오랜만에 타보니까 어때요?
야, 스릴 넘치는 느낌.
스릴 아, 저 정도로 스릴 넘친다고? 아, 저거는 나 한 100번 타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 이월드가 제가 알기로는 81년도에 경상북도 대구시에서 대구 직할시로 이제 승격이 되면서 이제 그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 이월드를 개장했다 하더라고요. 이것도 재밌는데 이걸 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재밌는 건데. <laughs> 물배, 회전목마, 바이킹.
제일 자주 타는 게 뭐야?
자, 이제 출발합니다. 출발! 처음엔 괜찮아요. 처음엔 괜찮아요. 아, 시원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 바이킹쯤이야. 안녕! 바이킹은 바로 이 맛에 타는 거죠. 가슴 쿵. 와! 잠깐 들리는 것 같은데? 너무 높아. 아, 엄마! 대구! 자유와 활력이 넘치는 파워풀 대구! 근데 저기 어린이들 진짜 잘 탄다. 안녕! <laughs> 이거 바이킹 타보니까 어때요? 재밌어! 나도 재밌어! 끝나가는 것 같아. 근데 약간 좀 시시하다. 엄마! 즐거웠다. 다시 몰지 말자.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놀이기구 바이킹을 탔습니다, 여러분. 아, 바이킹까지는 괜찮아요. 아까 먹었던 떡볶이가 <laughs> 올라오는 거. 나 이렇게 놀이공원에서 나오는 음악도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동심의 세계로. 아, 다시 7세로 돌아가고 싶다.
그럼 몇 년 되돌려야 돼요?
헉, 설마 저건 아니겠지?
가고 있어요. 몸에 힘을 주고 계시면.
뭐야, 이거?
이거 타라고요, 지금? 아, 고장난 거 아니에요? 내 키가 135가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현재 메가스윙은 물 청소 중이에요. 다른 놀이기구 이용 후에 다시 재방문해주세요.
아, 오래 걸린대요. 딴 데 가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여기 또 추러스랑 같이 나오네. 진짜 맛있다. 메가 스윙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떡해.
저희 이월드 측에서 무서워요 하셔도 하차가 불가합니다. 이 점 참고해주세요.
하차가 불가하대.
준비가 됐다면 한 번 더 당겨주시고요.
아이씨, 아파.
안전벨트 확인 시에는
제가 뭐 잘못한 거 있나요? 살아서 돌아가자.
오른쪽 소지품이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요.
와, 이거 왜 밑에 뭐야?
벨트를 푸시는 행동은 굉장히 위험하고 메가 스윙.
이 뭐야? 아, 어머! 아, 이렇게 도는 거구나. 어머, 하늘 좋다. 타워 보인다. 와, 숲도 보이고. 아, 약간 지금은 약간 바이킹 수준.
멀리 봐야 돼, 멀리 멀리.
안 돼요! 잠깐만! 세상에나! 어머나! 파워풀 대구! 자유와 활력이 넘친다! 대구 한 바퀴! 두류동! 살려주세요!
괜찮아요.
다리 힘 빠진다.
한 번 더. 한 번 더 탄대요.
아, <laughs> 집에 갑시다.
많이 미끄러워요.
와, 근데 진짜 무섭다.
비가 온 뒤라 바닥이 많이 미끄럽습니다.
나 이거 진짜 못할 것 같아. 아까 그 메가 스윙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월드 갔다가 왔더니 <laughs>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 약간 휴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은 두류공원이고요. 여기가 또 명품 도시 숲으로 또 불리는 곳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가 야외 음악당이라고 피크닉의 성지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좀 해가 저물면은 돗자리를 하나씩 들고 나오셔서 이제 돗자리 깔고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피크닉을 즐기는 겁니다. 여기서 제일 명당 자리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나무를 보시면은 여기에 돗자리를 깔고 저 멀리 이월드를 바라보면서 간단하게 치맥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10월 달이 되면은 문화 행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야외 음악당 무대가 있는데 저기서 다양한 이제 행사가 또 치러집니다. 돗자리를 깔고 앉아 계시는 분이 계시네요. 우리가 돗자리를 챙겨 왔어야 되는 건데. 아, 돗자리 갖고 올걸. 아, 돗자리 갖고 올걸. 아, 저기 맥주 한잔 하고 계신다. 아, 여기가 정말 좋은 게 배달이 돼요. 여기서 이제 돗자리 깔고 딱 앉아 있다가 대구로 앱을 딱 켜서 이제 음식을 주문해. 그러면은 여기 딱 보이시죠? 배달존. 여기서 음식을 받고 가시면 돼요. 좀 앞쪽으로 가면은 228 자유광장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네, 두류동의 볼거리 참으로 무궁무진하죠. 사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것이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맨발 걷기 명소부터 또 어린이 숲 체험 공간, 그리고 배드민턴장과 등산 코스까지 곳곳에 힐링 포인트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 이 두류공원에 오시면은 애용해 주시고 아껴주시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류공원도 둘러봤겠다. 또 두류동에 굉장히 힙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냐? 가면 알려드릴게요. 가보시죠. 네, 이제 두류동의 힙한 곳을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 광장코아 먹거리 골목인데요. 이 거리는 이제 20대, 30대 연령층이 많이 찾는 먹거리 골목이라고 해요. 네, 2023년도에 이제 달서구를 대표하는 먹거리 골목으로 인정을 받아서 점코 음식 문화거리로 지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음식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갈비찜도 있고 오징어 활어, 소갈비살, 막창, 꼬지, 삼겹살 너무 많다. 대구 신미 막창을 좀 맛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저기 막창집 있다. 저기 가서 한번 맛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막창을 먹어보면서 이제 오늘 두류동 한 바퀴 마무리를 해볼게요. 아, 너무 맛있겠다. 갑자기 너무 신난다. 돼지 막창 일단 3개 주시고요. 맥주 하나 주세요. 역시 대구는 막장, 장을 만들어야지. 따다다다다다다다. 지금 6시 46분. 퇴근. 아, 퇴근했어요, 여러분.
두류동 한번 와보니까 어때요? 나는 여기 두류동 오늘 한 바퀴 돌면서 느낀 게 되게 짧은 거리에서 놀이기구도 타고 228 자유광장도 두류공원도 가고
데이트 코스로 좋은 곳.
굳이 멀리 가지 않아도 짧은 거리 내에서 다양하게 뭔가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다는 거? 그런 게 약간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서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나는 한 10년? 앞에 하시는 분은 28년.
아니 근데 제가 여기 오고 가면서 보니까 젊은 사람들 엄청 많던데요?
이게 그래서 점코잖아. 원래는 강코, 광장코와 맞은편에 먹자골목.
점코. 저도 젊어 보이나요?
점코에 들어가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두류동에 사신 지는 꽤 되셨어요?
여기 나는 원래 여기 서남시장 18살 때부터 살았나? 나 이 동네 진짜 어렸을 때부터 기억한다.
두류동에 살아보시니까 좀 어때요? 좀 자랑 좀 해주세요.
공원 있고 이월드 가졌지, 야외음악당 있지, 시장 가깝지, 지하철 가졌지. 여기서 거의 중심 비슷한 역할. 지하철을 내리고 타기가 좋아. 그러니까 여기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 같아.
맛있겠다.
자, 이게 놓고 전구지 놓고 김치 이렇게 놓고 삼합으로 같이 먹는 거야, 우리 집에.
아이고.
아이고 마.
아유, 이거 한 입에 싹.
그래, 싹. 응?
아니, 같이 싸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바로 맥주 마셔야지.
매회 술 먹는다고 본격 음주 방송이라 하던데.
아, 그래요? 아니죠, 여러분. 제가
알코올을 마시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고 우리 대구 신미 막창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막창을 먹으면서 곁들이는 음료수 같은 존재입니다.
음주 방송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이거 맞아요? 매콤한 고추랑 같이. 고소하다. 막창은 대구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실 너무 피곤했거든요. 비도 맞고 놀이기구도 타고 오늘 피로를 이 막창으로 다 풀겠습니다. 대구의 맛과 멋을 짧은 거리에서 모두 즐길 수 있었던 두류동 한 바퀴, 여러분 어떠셨나요? 자, 낮에는 휴식과 놀이를, 또 밤에는 맛과 멋을 즐길 수 있었던 젊음의 성지였는데요. 다음에 대구 한 바퀴 어떤 편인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많은 댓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